안녕하세요. 레이더님들 겨울 이벤트는 잘 즐기고 계신가요? 겨울 이벤트의 보상인 니콜라스 경의 커플 챔피언인 레이디 노엘이 이번 합성 이벤트로 나왔습니다. 합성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 동안 이벤트, 토너먼트를 진행해서 점수를 얻어 챔피언 조각이나 합성 재료 챔피언을 얻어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번 레이디 노엘 챔피언은 소환 포탈 합성칸에서 기간 안에 합성이 가능합니다. 이번 합성 진행 방식은 합성은 이벤트, 토너먼트를 하여 레어 챔피언인 적복변 타네코를 얻고 에픽 챔피언인 위스테리로 합성을 시킵니다. 그 후 기간 안에 마지막 노엘로 합성시키면 됩니다. 모든 챔피언은 합성란에 보이듯 레벨과 등급을 올려주시고 진화도 다 완료를 해야 해서 void potion, magic potion이 필요합니다. 레어 챔피언인 매직 포션은 하급 백육십 개, 중급 육십사 개, 에픽 챔피언인 void potion은 중급 여든 개, 상급 스물네 개, 다 합친 arcane potion은 하급 여든 개, 중급 백팔 개, 상급 열두 개가 필요합니다. void potion은 일요일에만 파밍이 가능하니 잊지 말고 파밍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벤트 일정에 따라서 서로서로 겹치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매번 이벤트 진행하실 때 던전 탐험이 힘드실 겁니다. 일 주차의 던전 탐험을 화염기사, 거미, 챔피언 훈련인 캠페인으로 진행하시고 이 주차의 던전 탐험을 거미 남은 거 아이스골렘 캠페인으로 이벤트를 겹쳐서 해주시면 번개 소모를 아낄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레이디 노엘 챔피언은 삼 턴 부활 스킬이 있어서 부활 챔피언이 부족하신 분들은 최대한 니콜라스가 없어도 합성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벤트 소식이 나오면 다시 오겠습니다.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한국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들 즐거운 레이드 하세요.